반갑습니다. 김쨈입니다. 이번 영상은 몇몇 유튜버들이 올리시는 블랙프라이데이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 그리고 제목에는 아마존 블랙프라이데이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아마존 블랙프라이데이 뭘 살까? 뭐 요렇게 달면 되겠죠. 지금 보시는 게 현 시점의 아마존이에요. 어제부로 아마존에서는 블랙프라이데이를 도배를 하기 시작했어요. 눌러서 보시면 블랙프라이데이, 블랙프라이데이 다 블랙프라이데이예요. 이렇게 다 이게 어제부터 갑자기 생긴 거예요. 이제부터 블랙프라이데이가 시작된 거나 다름이 없죠. 자, 블랙프라이데이는 뭐 하시는 분도 있으시겠지만 이게 전부 다 싸게 파는 게 아니에요. 전부 다 싸게 파는 게 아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전부 다. 자, 제가 봤을 때는 정말 많이 팔리는 물건을 더 싸게 파는 거나, 정말 많이 팔릴 거라 생각했는데 재고가 너무 많아서 이때 싸게 파는 거나, 또 어떤 게 있죠? 진짜 악성 재고인데 어떻게 한번 팔아보겠다, 뭐 요런 속셈, 뭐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각자가 바라는 그런, 어, 제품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존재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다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저도 요 근래에 뭐 제품, 외국에서 직구한 제품에 대한 뭐 개봉기나 이런 게 없는 게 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문에 계속 안 사고 기다리는 거예요. 뭐가 하나 뜰까 싶어서. 어, 자, 대충 제가 우선 블랙프라이데이로 담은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의 거래라는 부분에 메모리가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훑어봤어요. 어, 제가 메인으로 사, 사용하고 있는 에이 육천오백 소니요. 그게 일반 에스디카드가 들어가잖아요. 요런 지금 에스디카드 보이시죠? 요런 거, 요런 게 들어가요. 근데 지금 쓰고 있는 게 육십사 기가의 유원이에요. 그러니까 쓸만한데 데이터를 컴퓨터로 가져올 때 너무 느려요. 이 유원, 그 다음 텐클러스, 그러니까 속도가 너무 느린 거죠. 그래서 아, 조금만 더 빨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도중에 요게 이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 메모리 안에 들어가 보시면, 그러니까 여기, 여기 보시면 시-, 그렇게 어렵게 찾아가실 필요가 없어요. 이런 메모리가 보이는데 내가 요런 등급의 유쓰리의 텐클러스 브이삼십 구십 메가, 아, 요 정도면 좋겠다 싶은데 다른 용량 없나 싶어서 하시면 여기를 들어가시면 돼요. 예를 들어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짜리가 삼십 불 하잖아요. 본래 오십구 불이었대요. 이걸 눌러서 들어가 보면 여기에 또 이렇게 떠요. 십육 기가는 얼마, 삼십이 기가는 얼마. 저는 이오육이 사고 싶거든요. 이오육을 눌러서 보면 육십 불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걸 또 국내 사이트에 찾아봤어요. 다나와 이런데 한, 한 팔만 원 돈 정도 하더라고요. 요 근래에 올해 한 중반부터 느끼는 건데, 전자제품이 한국이 이제 그렇게 많이 안 비싼 것 같아요. 오히려 비슷비슷해요. 그리고 warranty를 받고 싶으면, 그러니까 에이에스를 받고 싶으면 국내에서 구입하는 거가 합당하다고 생각돼요. 늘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제가 인터넷상으로 얘기하는 거 아니고 이제 친구들이랑 이래 대화를 하면, 한국이 비싸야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은 뭐 전자파 검증 뭐 요런 게 될 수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에이에스 정책, 그러니까 에이에스를 해주기 위해서는 한국에 그 직원이 상주하고 있고 사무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사무실에 월세도 내야 되고 거기 직원도 월급을 줘야 되니까 그거에 생각하는 비율만큼 요금 측정이 돼야 되죠. 근데 그게 왜 비싸지느냐? 한 개, 뭐 미국에는 만 개 팔릴 때 우리나라에 열 개 팔리는 수준밖에 안 되는 수요가 작기 때문에, 그럼 한 개당 마진이 높아져야지 직원 월급 주고 월세도 낼 거 아니에요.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저 개인적으로는. 근데 이게 한 팔만 원 정도에 국내에서 유통이 되고 있고 서비스는 평생이래요. 근데 저는 이거 주문했어요. 고장나면 새로 사면 되죠. 왜? 저는 아마존에서 주문한 게 한두 개 더 있어요. 그래서 묶음 배송으로 하면 뭐 이거는 이제 저도 한 이만 원 아낀 게 되는 거니까. 그리고 뭐 이게 백만 원짜리에서 뭐 오십만 원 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주문을 했어요. 처음 주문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몇 개 더 주문을 하겠죠. 자, 다시 백을 해볼게요. 자, 블랙프라이데이 대한 얘기, 아마존에 대한 블랙프라이데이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하겠습니다. 자, 블랙프라이데이 리스트가 있어요. 요렇게 쭈루루 뭘 살 건지 이렇게 나와요. 이 중에 있는 거예요. 그냥 할인하는 게 아니고 이 중에 있는 건데, 내가 관심 분야를 여기서 이제 낚여서 사는 경우도 꽤나 많겠죠. 요런 거 같은 경우에 보면 여기 주황색 램프 있잖아요. 이게 이만큼 샀다는 소리거든요. 요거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샀잖아요. 이게 오비디 스캐너인데 아주 굽이 땡겨요. 아주. 본래 구십구 불이었나 봐요. 그걸 이제 오십삼 불에 해주나 봅니다. 아주 구미 땡기는데 계속 이거를 살까 말까 고민 중인데, 지금 아주 허접한 오비디 테스트기가 있으니까 계속 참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이런 영역 중에 아, 제, 내가 필요한 영역이 따로 있잖아요. 이런 거는 필요 없잖아요. 저는 이거 어디 써라. 이것도 한국이 더 잘하거든요. 요런 정수기는. 음, 계속 이거 왜 이런, 그리고 요런 거 봤다가 낚여요. 필요 없는 걸 살 수도 있기 때문에. 쭉 밑으로 내리시면 요렇게 카테고리가 나, 나와요.
이렇게 카테고리가 나오잖아요. 제 관심 분야는 자동차 또는 뭐 캠핑, 컴퓨터 뭐 이 정도 되는데, 지금 컴퓨터 갖고 하고 있으니까 컴퓨터에 대한 얘기를 할게요. 컴퓨터 액세서리라는 부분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이제 컴퓨터 액세서리에 관련된 게 나와요. 상품별 여기 보시면 피씨, 노트북, 크롬, 데스크탑, 모니터 뭐 이렇게 쭈루루룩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 리스트 안에 이제 제가 마음에 드는 게 있느냐 없느냐를 보시면 돼요. 이거는 매년 나오네요. 작년에 이거 구입했는데 또 나왔어요. 요런 식으로 제품군이 뜹니다. 어, 그리고 요게 추가가 조금 조금씩 돼요. 여기 보-, 눌리면 이렇게 뭐 다른 것들도 이렇게 나오잖아요. 페이지가 나오잖아요. 페이지 구까지 있다고. 요것도 이렇게 눌러보면 막 다른 것들이 막 나와요. 뭐 굳이 필요 없는 것도 나오고. 그래서 조금 조금씩 추가가 돼요. 그리고 블랙 프라이데이가 끝나는 월요일부터, 월요일 맞죠? 다음 주 월요일부터인가? 그러니까 이 블랙 프라이데이라는 게 딱 하루만 하는 세일이 아니고 한 일주일 정도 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막바지에 보면 이런 게 있어요. 분명히 뭐 백 불짜리였는데 육십 불에 파는 제품인데 내가 갖고 싶은 물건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 어떡하지, 어, 어떡하지 이러다가 끝물에 사면요 오십 불이나 오십오 불로 더 할인해 줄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에 허점이 뭐냐면요, 그냥 품절날 수도 있어요. 그냥 다 팔려버렸다 이렇게 뜰 수도 있어요. 그래서 도박하지 마시고 꼭 필요하시면 하나 사시는 것도 <laughs> 나쁘지 않고요. 또 꼭 굳이 살 거 아니라면 끝물에 기다렸다가 좀 더 할인할 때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뻥카가 은근히 있고요. 그다음 아마존은 특이하게, 특이하게 라고 하긴 힘들지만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항상 할인을 해요. 항상 할인을 하기 때문에 그 할인에 대한 포인트만 잘 체크를 하셔도 내가 갖고 싶은 걸 계속 이제 눈여겨보면 아주 싼 가격에 살 수 있어요. 대표적인 예를 하나 들어 드릴게요. 아이고, 제가 역시나 대본을 안 쓰니까 어디서부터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자, 첫 번째 설명을 드릴 거는, 자, 요걸 한번 봅시다. 뭐 컴퓨터에 관련된 거가 주로 지금 현재 제 채널에 들어오시니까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제가 작년 올해인가 올해 이월 달인가 샀어요. 아서스 알지비 이게 뭐였더라? 포세이돈인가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천팔십 라인에선 제일 비싼 거예요. 공랭과 수냉을 동시에 다 하는 제품이죠. 가격이 <laughs> 한 백, 백육십만 원 정도 하죠. 백육십만 원에 공짜 쇼핑을 해주겠대요. 그리고 어나더가 없나요? 이 제품은 없는 것 같네요. 자, 요, 이게 제가 팔백오십 불인가에 샀어요.
엄청 싸게 산 거예요. 그 당시에 이월 달쯤에 그래픽카드 약간 대란 때였거든요. 그 비트코인 때문에. 근데 제가 엄청 싸게 샀어요. 이걸 진짜 이 가격대로 비례하면 저는 오십 퍼센트보다 더 싸게 샀잖아요. 그 이유, 그걸 어떻게 샀는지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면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겁니다. 카멜, 카멜, 카멜. 이름 되게 독특하죠. 이거를 제가 몇 개 써요. 몇 개 써요. 자, 어떻게 쓰느냐 보-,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요렇게 카피를 해요. 요렇게. 요 정도만 카피를 해요. 그리고 카멜 위에, 자, 보시면 아서스 포세이돈 지포스 지티엑스 천팔십 티아이라고 제가 타이프해서 넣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가 계속 삐꾸예요. 윈도우 진짜 다시 깔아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서치를 합니다. 자, 서치를 하면 제삼, 그러니까 서드 파티, 그러니까 아마존에서 외지인이 팔 수도 있거든요. 뭐 중고, 제삼의 신규가 이 가격이에요. 천사백칠십, 천사백팔십 불이죠. 아마존에는 현재 재고가 없어요. 그죠? 보이시죠? 이걸 쭉 밑으로 내려면 도표가 나와요. 도표 보이시죠? 최고로 쌌던 기억이, 저렴했던 기억이요. 그래도 천 불이에요. 천 불 나오잖아요. 여기 보시면 천 불 나오죠. 미친 삼, <laughs> 삼천, 삼천 불일 때도 있었대. 와, 미쳤다. 와. 자, 그래서 아마존으로 체크를 하겠습니다. 자, 아마존으로 체크를 해보면, 자, 뭐가 있어요? 뭐가 있습니까? 팔백이십구 점 구구 달러가 있죠. 제가 이때 샀어요. 이게 도표 보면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내렸다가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내렸다가 쭉 이제 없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엄청 싸게 산 거예요. 이게 여기에 카멜 카멜 카멜에 제가 등록을 해놓고요, 구매를 하게 된 겁니다. 자, 엄청 좋죠. 자, 요거를 또 어떻게 하느냐, 희망 가격, 예를 들어서 여기 적혀 있어요. 어, 나는 팔백, 최저 가격이 팔백이십구 점 구구 달러, 이렇게 요걸 눌러도 되고요. 또는 그냥 마음대로 자기가 희망, 제 메일 주소를 눌러요. 제 메일 주소를 누르면 추적 시작을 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 금액이 맞춰졌다고 해서 내한테 메일이 오는 게 아니에요. 가격의 변동이 조금 생기면 메일이 와요. 어? 이런 식으로요. 야, 네가 바라는 금액은 아닌데 이거 할인됐는데 한번 가서 봐라 라는 메일이 와요.
그러니까 어떤 변동이 생기면 메일이 와요. 그래서 저는 꼭 블랙 프라이데이가 아니더라도 뭔가 특정하게 사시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카멜 카멜 카멜에 들어가셔서 등록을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내가 갖고 싶은 게 좀 더 저렴하게 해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저는 그렇게 구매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요런 사이트도 있고요. 요런 베스트바이 싸요. 근데 제가 쓰고 있는 배대지 주소에서는 이게 배송을 안 해요. 안타까운 일이죠. 이게 베스트바이 같은 경우에는 그 되도록이면 현지 미국인들한테만 팔려고 이 배대지에 대한 그걸 좀 어렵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여기서 사본 적이 없어요. 사고 싶은 게 가끔씩 뜨거든요. 이거 오늘의 거래 이래가지고 장난 아니게 싼 것들이 뜨는데 저는 못하겠어요. 그래서 그냥 잘 안 들어가요. 안 사시는데 굳이 가서 배 아플 필요는 없어서 여기는 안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조금 자주 가는데 실제는 거의 안 사봤다고 싶을 정도로 가는 뉴에그 여기에 들어가는데 여기는 좀 약간 하이마트 같아요. 그래서 그냥 여기서도 구경만 해요. 왕창 싸고 뭐 이런 건 없거든요. 결국은 저는 돌고 돌면 아마존 아니면, 아니면 이베이예요. 근데 이제 이베이는 새 상품도 있지만 대부분이 중고 상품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마존을 제일 자주 많이 이용합니다. 서론이 많이 길어졌네요. 영상은 길게 만들면 안 되는데, 자, 결론을 말씀드리면 아마존에 이용하실 때 블랙프라이데이 때 아마존에는 그닥 살 게 있는 건 아닙니다. 근데 특별하게 뭔가 할인되는 게 나오고 내가 생각지도 못한 어떤 물건이 이제 노출이 되니까 좀 더 지름신이 강림하겠죠. 그러면서 꼭 블랙프라이데이보다는 카멜 카멜 카멜에 들어가셔서 내가 기대하고 내가 바라고 있는 제품이 할인될 때까지 잠수 모드로 계셨다가 적당히 싸지면, 아 그리고 카멜 카멜은 그것도 있어요. 이게 과연 얼마나 할인했는지 이전 내역을 볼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고 마음에 드는 제품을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